찬송을 함께 부르기를 원하는데 이게 찬양의 제목이 그래요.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한번 따라 하실까요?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진짜 수십 년 전 찬송인데요. 한 번도 그런 묵상을 안 해봤는데 갑자기 이 가사가 들어오는 거예요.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여러분 어떠십니까? 보이십니까? 나는 시온성이 보인다. 시온성은 안 보이고 저 수원성은 보입니까? 크리스찬의 가슴 속에는 이적도 신앙생활 해왔으면 뭐가 보여야 될까요? 내가 이 사명을 지고 가고 이걸 견뎌내고 이겨나가는 목적은 내 눈에 뭐가 보이기 때문에 저 멀리 뵈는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 시온성이 보이기 때문에, 나의 가야 갈 그 목적지가 보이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일어나는 것이고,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그것을 견뎌내는 것은 뭐냐면 내가 보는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의도 순복 안산교회 성도들은 다른 교회 아무 크리스찬들 많잖아요. 성도들 다 똑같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우리 눈에는 우리가 가야 할 저 멀리 시온성이 보인다. 그것 때문에 참고, 그것 때문에 견디고, 그것 때문에 이겨나고, 그것 때문에 설레이고, 그것 때문에 가슴이 벅차는 것이죠. 오늘 함께 찬양을 고백할 때 어디쯤 달려왔나, 이제 어떻게 가야 하나, 앞으로 가는 나의 앞길에 보이는 저 하늘의 저 시온성, 그것이 나를 이끌고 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멀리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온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한 집에 가고자 한밤을 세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복음 전. 마이크 스위치 올려 스위치. 다시 한번 저 멀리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마음을 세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복음 전하. 아득한 나의 갈 길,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한 모든 일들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거랄지라 오늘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 아득한 나의 갈 길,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우리 한번 두 손 들고 찬양할까요? 빈들이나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 다시 한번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 저 주복음 전 빈들이나 사막에서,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우리 한번 두 손 들고 가슴 하고 빈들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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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마지막으로 한번 더 고백할게요. 빈들이나 빈들이나 사막에서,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의 날 사랑하사 날 지켜 주시리.